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박 내항조종 3장을 나갈 거고요. 우리가 2장에서는 선박 속도가 없을 때 배에 가해지는 힘인 중력이랑 부력에 대해서 배웠죠. 그 다음에 뭐 이제 각도가, 배가 움직이는 각도가 크지 않을 때 뭐 중력과 부력으로 인한 복원력이라거나 그런 걸 얘기를 주로 다뤘는데, 이제 3장부터 좀 더 다양한 힘의 그런 종류에 대해서 배울 거거든요. 그래서 3장에서는 이제 실제로 다루는 내용은 되게 방대하긴 한데 여러분들이 뭐 그걸 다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학부 기준으로는 운동 방정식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이거잖아요. 운동 방정식. 아니면은 이런 거. 네. 그래서 운동 방정식을 알아야 되고, 근데 운동 방정식의 우변에 대해서는 질량과 가속도항이에요. 그러니까 관성과 가속도항. 그거는 2장에서 이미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거고, 3장에서는 그렇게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근데 3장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왼쪽에 되어 있는 항이거든요. 왼쪽에 있는 항이 힘이잖아요. 그러면은 배에 가해지는 힘이 어떤 이유로 가해지는 건지를 분석을 해야 돼요. 배에 가해지는 힘이라고 하면 U, V, W, P, Q, R 뭐 이런 것들의 운동으로 인해서 배에 힘이 가해지겠죠. 그러니까 배가 운동을 하고 있으면 힘이 가해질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가속을 할 때 배에 당연히 힘이 가해질까요? 가해지긴 할 텐데 뒤에 오늘 아마 수업 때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배 방향타가 꺾일 때, 그 다음에 배의 프로펠러가 회전하는 거 N이라고 합시다. 뭐 이런 것들 영향이 있겠죠. 그 다음에 그냥 U라고 쓸게요. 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3장에서는 어떤 거를 주로 다루냐면은 좌변에서 뭐 얘네들로 인한 힘 성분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배에서 U가 커지면은 배에 가해지는 힘이 변할 거예요. 그럼 걔는 어떻게 수식으로 나타낼 건지에 대해서 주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원래 2장에서 다룬 부분이기도 한데, 이런 힘들은 1번 중력하고 부력 이미 있었죠. 여기에는 쓰질 않았네 제가. 뭐 이거 세 가지 그 운동 변수에 대해서 중력과 부력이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2장 초반에 얘기는 하긴 했었는데 steady. 속도로 인한 성분이 있을 거고 3번 acceleration. 가속도. 그러니까 가속도가 발생할 때 배 주위에 유동이 변화하면서 배가 힘을 받거든요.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4번이 책에서 2장에 보면 있어요. 컨트롤. 얘 방향 타겠죠? 그 다음에 5번 propulsion. 추진기. 그래서 이런 요소들이 배에 영향을 줄 거다. 배의 힘에 영향을 줄 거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한 배의 운동인데, 뭐 여기에 공기저항도 있는데 그거는 생각하지 말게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텐데, 그러면 여기 전체가 어떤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냐? 중력과 부력은 우리가 2장에서 배웠듯이 이 세 개의 변수에 대한 항이죠. 그 다음에 속도에 대한 항. 속도에 대한 힘. 그 다음에 가속도에 대한 힘. 그 다음에 방향타에 대한 힘. 근데 방향타는 단순히 방향타를 꺾은 거에 대해서 커지지 않고 배에 전진하는 속도도 있고 뭐 등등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좀 복잡하거든요. 전진 속도 UV, 옆으로 가는 속도, 그 다음에 회전하는 각속도 뭐 이런 거에 영향이 있습니다. 배 추력은 여러분들이 저항 추진 배웠으니까 기억하겠지만은 배 전진 속도, 그 다음에 전진비라고 해서 ND분의 V잖아요. 그 다음에 프로펠러 회전수, 뭐 혹시 쓴다면은 V도 영향 줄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힘을 나눠서 분석을 할 겁니다. 그래서 3장에서 하고 있는 얘기는 결국에 뭐냐면은 배가 운동을 할 때 배에 가해지는 힘이 배의 가속도에 영향을 줘요. F는 MA랑 운동방정식으로 인해서 정해져 있죠. 근데 여기서 우변에 있는 가속도항은 뭐 이제 2장에서 배웠어요. 1장에서도 얘기를 했고. 그래서 얘는 괜찮은데 그럼 배에 가해지는 힘이 뭐가 있냐 라고 물어봤을 때 배에 가해지는 힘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은 여기 5가지가 있어 라고 2장에서 얘기를 했고, 그거를 성분별로 쪼갠 거예요. 그러니까 각 이 변수들이, 운동 변수들이 배의 운동의 힘에 어떤 성분에 영향을 주는지. 이건 전적으로 유체역학적인 문제라서 우리가 유체력이라고 부릅니다. 유체력에 어떤 성분에 어떤 운동 변수가 영향을 주는지를 매칭을 대충 해봤어요. 그게 3장에서 하는 얘기인데, 그럼 3장에서는 어떻게 하냐? 이건 2장에서 다뤘으니까 됐고, 속도가 꾸준히 있는 배에서 일정한 속도로 가고 있는 배에 걸리는 힘은 어떻게 추정을 하냐? 뭐 물리적으로 어떤 이유가 있냐? 그 다음에 일정한 가속도에서 움직이는 배는 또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하냐? 뭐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죠. 방향타도 그렇고 추진기도 그렇고. 그래서 힘을 성분별로 쪼갰는데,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 게, 그러면 방향타하고 뭐 가속도는 전혀 상관이 없냐? 아니면 가속도하고 속도는 전혀 상관이 없냐? 배에 가해지는 힘의 입장에, 유체력의 입장에서 전혀 상관이 없냐? 그런 거를 우리가 확실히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냥 그렇겠거니 하고 가정을 할 뿐이죠. 그걸 우리가 모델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우리가 모든 물리 현상을 이해한 게 아니에요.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고 걔네들끼리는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을 모델링이라고 하고, 결국엔 뭐에 대한 모델링이에요? 여기 가해지는 물체의 힘이잖아요. 유체적인 유체역학으로 인한 힘. 그래서 유체력 모델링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선박에 가해지는 힘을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표현을 한 거죠. 실제로는 이 모든 변수들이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지 전혀 몰라요. 우리는 전혀 모르지만 그래도 비슷한 애들끼리 묶어준다면 이 정도로 묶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책에서는 중력 부력은 2장에서 끝냈고, 속도에 대해서 그럼 이런 것들로 인해서 배에 가해지는 유체력은 어떤 크기를 가져? 뭐 어떤, 아니면 누가 연구를 했는데 유체력은 이 정도로 구할 수 있다더라 라는 얘기들을 쓰는 게 3장에서 주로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식을 여러분들한테 일일이 알려주는 게 별 의미는 없거든요, 제가 보기에. 왜냐하면은 실제로 우리가 배 관련해서 뭐 그런 식 하나하나를 다 쓰는 경우는 별로 없기 때문에 그거를 뭐 굳이 식을 얘기하기보다 전체적으로 어떻게 구하는지를 오늘 먼저 설명을 하려고 해요. 그 다음에 뭐 혹시 가능하다면 각 요소들이 어떤 이유로 발생하는지까지 얘기를 하면은 좀 더 좋겠죠. 몇 분까지 했냐? 시간이 좀 더 남아있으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봅시다. 여기 뒷부분은 신경 쓰지 말고요. 여기 앞부분만 먼저 놓고 얘기를 할게요. 그럼 우리가 대충 봐도 배의 운동을 표현을 하려면은 몇 가지의 운동 변수가 들어가 있어요. 3개, 6, 6, 2개니까 하면은 한 17개?
배 운동을 설명을 하려면 17개의 운동 변수가 지금 필요해요. 뭐 그렇죠. 근데 17개끼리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지도 전혀 몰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구할 수가 있겠어요? 얘네들끼리 어떤 관계식으로 F가 나오는지 모르잖아요. 알기가 너무 힘들죠. 그래서 이런 복잡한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게 시스템 식별법이라고 해가지고 이 부분부터는 중요합니다. 어떤 시스템이 있어요. 여기서 얘기하는 시스템이라는 거는 배 조종 자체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배가 어떻게 움직이면은 어떤 힘이 가해진다라는 거에 대한 그런 시스템이 있을 때 걔를 우리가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은 대충 이렇게 생겼구나라는 걸 찾아내는 과정을 시스템 식별법이라고 해요. 단적인 예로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변수 17개잖아요. 나머지는 다 0으로 놓고 하나만 우리가 가해줘요. 그러니까 운동 다 고정해 놓고 U만 있다고 칩시다. 나머지 변수는 다 0으로 놓고 U만 있어요. 그래서 그때 배에 걸리는 힘을 재요. 그러면은 요거 구할 수 있겠죠. U가 얼마일 때 나머지는 다 0이고 그때 배에 가해지는 힘 잴 수 있잖아요. 그게 여러분들이 3학년 2학기 때 배운 저항시험이죠. 그러니까 모든 운동 변수를 다 고정을 해놓고 전진 속도만 하나 준 거예요. 그래서 일정한 전진 속도로 배를 끌면서 그때 그 배에 걸리는 힘을 재요. 저항시험 맞잖아요. 이렇게. 그때 그러면은 이 배는 U에 따라서 얘가 어떻게 변해? 전진 속도에 따라서 배에 가해지는 힘이 어떻게 변해? 라는 거 할 수 있죠. 그러면은 얘를 뭐 2차식이든 3차식이든 그렇게 근사식을 만들어서 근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저항시험을 통해서 뭐가 나오냐? F라고 했는데 실제로 저항시험 하면은 X방향 힘만 걸리잖아요. 그래서 X방향 힘이라는 뜻에서 대문자 X로만 하겠습니다.
다른 모든 운동 변수는 0으로 놓고요. 강제로 배를 일정한 속도 U로 끌었을 때 걸리는 저항을 여러 개의 U에 대해서 쟀어요. 그럼 뭔가 이런 추세선이 나오겠죠. 그 추세선을 여러분들이 U에 대한 다항식, 다른 변수는 의미가 없죠. 다 0으로 놨잖아요. U에 대한 다항식으로 근사를 할 수가 있죠. 엑셀에서 얘기하는 추세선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U에 대한 다항식으로 여러분들이 표현을 할 수가 있고 그 다항식 앞에 붙는 계수들이 있잖아요. 계수들 있죠. 그럼 얘는 이제 어떤 형태냐면은 여러분들이 그 뭐야, 원래 수학 때 배운 테일러 급수 전개 같이 테일러 급수에서 하는 말이 어떤 함수든 간에 다항식으로 어떤 변수에 대한 다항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잖아요. 차수가 높이 올라가긴 하지만 그런 식으로 테일러 급수처럼 다항식으로 근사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 앞에 붙는 계수 하나하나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체력 미계수라고 하고 hydrodynamic 유체력 미계수란 말로 많이 합니다. 요새는 뭐 조종계수란 말도 쓰긴 써요. 여기 미라는 건 미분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u를 넣었으니까 u로 인해서 x가 얼마가 나오는지를 표현을 해준다라고 해서 사실상 미분항이기 때문에 미계수란 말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hydrodynamics잖아요. 배가 움직이거나 물이 와야 배가 움직이는 거죠. 배가 움직이니까 그로 인한 유체 동력학적인 관점에서 발생하는 힘이니까 그래서 유체력 미계수란 말을 많이 씁니다. 책에서는 이 얘기 아마 미리 먼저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책에서는 이런 항들을 그냥 뭐 이런 이런 식의 누가 연구를 했다라고 해가지고 다 수식으로 표현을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그 수식을 잘 쓰지는 않아요. 실제로는 어떻게 하냐면은 시스템 식별법을 써가지고 배 운동을 다 고정을 해놓고 0으로 고정을 해놓고 어떤 운동 하나만 딱 줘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발생하는 힘을 이렇게 다항식으로 근사를 하는 걸 정말 많이 쓰거든요. 그래 유체력 미계수로. 그것 때문에 우선 이 얘기를 먼저 하는 거죠. 나중에 여러분들이 책 잘 보면서 거기서 실제로 뭐 어떤 식으로 식을 계산을 하더라, 뭐 어떤 그 누군가가 먼저 찾아놓은 관계식, 경험식을 쓰더라 라는 거, 뭐 물론 그렇게 접근할 수도 있는데 요새 기본적으로 쓰는 거는 시스템 식별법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것들. 그러면은 잠깐 잘랐다가 갈게요.